주요 교단들이 새해를 맞아 예배와 함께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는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한 해가 되길 기도했습니다. 최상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백석총회가 예배로 새해의 힘찬 출발을 선언했습니다. 백석총회는 코로나십구 방역 지침에 따라 장소를 분산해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리고 예배 실황을 유튜브 생중계했습니다. 예배에는 교단 임원과 목회자들, 백석대를 포함한 세 개 대학 관계자들이 참석해 새해 각오를 함께 다졌습니다. 이날 예배는 예수 생명의 공동체로서의 사명을 재확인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설교를 전한 예장 백석총회 김진범 부총회장은 하나님의 뜻과 방법에 따라 삶 속에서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야말로 백석 공동체의 온전한 책임이라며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면서 진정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자고 권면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징표인 흰 돌을 쥔 백석인으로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의 풍파와 사망의 권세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는 진정한 믿음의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장종현 백석총회장은 신년사를 통해 새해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장 총회장은 백 년의 미래를 준비해야 할 때라며 복음 전파의 사명에 따라 민족과 세계를 살려나가자고 주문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나누고 전하는 복음 전파와 세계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함으로써 개혁주의 생명신학으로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총회로 한 단계 더 도약해야 할 것입니다.
참석자들은 맡겨진 사명을 되새기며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많은 그 어떤 우리의 성도의 영광, 교회의 아름다움을 어, 올해는 하나님이 우리 안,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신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우리가 말을 하고 행동하면 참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온몸으로 달려왔지만 앞으로 남은 날들 주님이 오시기 정말 가까운 이때에 우리가 더 주님 앞에 깊이 헌신하면서 학생들 더 뜨겁게 사랑하고 이 세상을 향한 백석 공동체 책임을 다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새해를 예배로 힘차게 출발한 예장 백석총회. 이천이십삼 년 교단 설립 사십오 주년을 앞둔 백석총회는 새해 다양한 기념사업을 추진하는 한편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현장 목회 지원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GOODTV NEWS 최상경입니다.